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빌립보 교회의 교인들이 바울을 찾아와 위문했고, 그 위문을 받으면서 하는 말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감옥에 갇혀서 온몸이 이투성이가 되어서 괴로워하고 있고 세수 한 번도 제대로 못하고 사슬에 매여 앉아 있으면서, 여러분, 무슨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이야기는 나는 세상의 것을 가지고 이 길을 걸어오지 않았으니까 내가 세상의 것을 빼앗긴다고 해서 내 삶이 방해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 사도 바울이 자신의 몸을 의지해서 해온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를 감옥에 가둔다고 해도 그의 일에 방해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을 무엇인가를 소유하기 위한, 무엇인가를 얻기 위한 방편으로 쌓았다면 역시 그 신앙을 빼앗기에 가장 쉬운 방법은 그의 소유를 잃어버리게 하거나 혹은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아버리면 아주 쉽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쓴 대로 그가 비록 옥중에 있지만 옥중에 있는 것이 그에게는 아무런 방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것으로 쌓은 신앙이 아니기 때문이죠. 빌립보서는 지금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 기록하고 있는 말씀인데, 빌립보서를 한 단어로 요약하면 기쁨입니다. 그가 기뻐하는 이유는 자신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비록 옥에 매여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가장 보람있고 자신이 가장 의미 있는 일을 지금 하고 있다고, 자신은 비록 옥에 매여 있지만 그러나 복음은 매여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신앙의 힘이란 세상의 것에 근거하지 않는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신앙을 하면서 당하는 고난들이 세상의 복음과 생명의 하나님에 대한 것을 반대해서 받는 고난이라는 차원을 넘어서서 하나님은 적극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세상의 것으로 무너지지 않으며 우리가 세상 것에 근거하지 않아도 기쁨과 승리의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보고 싶으시고 나아가 우리를 통하여 그것을 증거 삼고 싶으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신앙의 경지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능력은 세상의 것에 근거하지 않아요. 세상의 것으로 삼은 능력이 아니기에 세상이 그것을 빼앗아갈 수 없어요. 세상이 우리에게서 빼앗아갈 수 없는 그 은혜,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흔들 수 없는 능력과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감사를 가지고 이 땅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성경이 이것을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이것을 사도행전에서는 upside down, 세상을 뒤집어 놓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신앙, 이것이 진정한 능력임을, 그리고 그것이 진정한 감사임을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